네, 제가 요즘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칼을 만드는 과정을 이제 저희가 노래를 경연하듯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칼을 만드는 경연을 하는 외국의 프로그램을 봤었습니다. 칼을 만드는데요, 수많은 담금질과 한 번 한 번의 한 땀 한 땀의 노력들, 그리고 특히 저희 썸네일에도 있었는데 그 나무를 파듯이 자기가 만든 거에 이름이나 디자인, 자기의 증명을 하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새겨넣는 모습들을 보았는데요. 그렇게 하나의 제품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손이 그리고 노력이 땀과 정성이 들어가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칼을 그런 칼들이나 골동품들을 가지고요, 모아가지고 또 검증받는 그런 또 영상을 몇 개 보았는데요. 이게 진짜 가치가 있는 물건인지 확인하고 감정을 받는 거죠. 이게 그 이름이 있고 진짜 유명한 사람이 만든 거면 가치가 올라가고, 그렇지 않고 그냥 칼이었으면 다시 헐값에 돌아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사용했던 물건이고 그 이름이 새겨져 있으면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TV쇼 진품 명품이라는 TV 프로그램을 기억하시나요? 오래된 소중한 물건을 이제 각자 가지고 와가지고 감정하여서 가격을 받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측정된 물건 중에서 가장 비싼 물건이 뭐였을까 한번 궁금해서 찾아보았습니다. TV쇼 이 진품 명품이 90년도 초반부터 해서 1000회가 넘는 방송을 하였다고 해요. 그 1000회가 넘는 한 4천여 점의 물건 중에서 가장 높게 가치가 측정됐던 물건은요, 석천향유도라는 그림이었습니다. 1748년에 그려진 그림이고요. 무려 300여 년간 그림이 이어졌고 풍유화, 색깔이 있고 또 실제 존재했던 인물을 그렸던 그림이다라고 합니다. 그 가격이 얼마일지 혹시 짐작이 가십니까? 무려 15억 원이었습니다. 15억 원이라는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다른 연예인들이든 보던 사람들이든 보지만 아, 이게 그렇게 가치 있는 걸까? 알지 못하지만 그 감정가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면 야, 이게 저렇게 비싼 거였구나, 소중한 거였구나 놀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물건에는 유명한 사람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 그리고 그걸 넘어서서 유명한 사람이 사용했다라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상상 이상으로 높아지는데요. 또 하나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진품 명품에 이제 내가 감정 단위다 생각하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나폴레옹 장군 있잖아요. 나폴레옹 장군이 전쟁에서 사용하였던 칼, 그게 얼마의 경매가 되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한 번씩 가격을 떠올려 보시고 나폴레옹이 사용했던 칼이 과연 얼마에 팔렸을까 떠올리셨죠? 기네스북에도 올랐다고 하니까요. 놀랄 준비를 하시고요. 정답은 우리나라 한화의 가치로 바꾸면 대략 65억 원에 경매에서 팔렸다고 합니다. 칼 한 자루가 고작 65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왜요? 나폴레옹 장군이 사용해서요. 물론 그 나폴레옹 장군에게 주었을 만큼 유명한 사람도 제작을 하였겠지만요. 이른 새벽부터 왜 돈 이야기를 했냐면요. 오늘 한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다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누가 뭐라고 해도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소중하고 세상에서 값어치를 감히 매길 수 없는 그만큼 귀중한 존재가 우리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국어사전을 찾아보면요, 새기다라는 의미는 이렇게 사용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글씨나 형상을 파다. 두 번째는 잊지 아니하도록 마음속에 깊이 기억하다. 세 번째는 적거나 인쇄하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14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이 길어지니까 눈앞의 현실이 너무 어려우니까 도저히 희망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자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요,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우리를 잊으셨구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한탄하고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버리셨군요. 잊으셨군요. 이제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군요 라고 포기와 한탄이 섞인 채 나아가니까요. 그러자 15절에서 하나님께서 주의 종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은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사람들이 자녀를 그렇게 사랑하는 만큼 때로는, 근데 인간은 우리의 한계가 있잖아요. 수명의 한계가 있고 때로는 잊을 수밖에 없더라도 나는 영원한 하나님, 나는 너희를 영원히 잊지 아니한다. 너희를 내 손바닥에 새기고 기억하고 있노라 라고 대답하여 주고 계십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저녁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상황이 안 좋고 이스라엘 백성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여지지 않는 그런 어려운 때에 있다 할지라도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0.3초의 기적, 감사와 믿음의 말로 하나님께서는 아, 우리를 여전히 기억하신다 라는 믿음으로 귀한 언어로 또 어려움들을 이겨나가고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잊으셨다, 하나님은 과연 어디에 계실까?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한탄하고 괴로워서 외치더라도 다시금 말씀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너희를 영원히 버리지 않겠노라, 영원히 너희를 잊지 않겠노라, 내가 너희 기억하고 있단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믿음과 마음의 눈을 열어 회개하고 하루하루 감사와 믿음으로 일어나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16절에서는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새겼다라는 게 보통 우리가 아까 마음에 새기다라고 생각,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요. 좀 이렇게 책을 찾아보니까요, 마음 깊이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서 문신을 하였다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노예들에게, 사람에게 새겼다라고 쓸 때는 이제 노예들에게 주인의 소유임을 표시하기 위해 손목에 이제 찍거나 어떤 새기거나 표시를 하였다라고 합니다. 팔, 다리에 화인을 찍거나 문신을 새겼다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할 만큼 문신이 새겨진 노예는 어느 누가, 세상 사람에서 어느 누가 봐도 아, 이 사람의 주인이 누구이구나 한 번에 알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얘기하고자 하시는 것은 너희는 내 것이다. 내 백성이다. 누가 뭐래도 여전히 나는 너희를 기억하고 있고 세상에서 다 드러나서 증명하고 보여줄 것이다 라고 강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신 겁니다. 마치 이제 나폴레옹이 사용했던 검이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그 가치를 그렇게 귀한지 몰랐지만 그 사용했던 주인이 누구이냐? 나폴레옹인 것으로 말미암아 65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인정받듯이 지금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눈에는 우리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로는 교회가 잊혀진 것 같고 보잘것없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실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소중한 존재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기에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녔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통하여서 세상에 널리 나중에는 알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17절에서부터 뒤에 부분을 보면은요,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떠나가고 내 자녀들을 구원하여 낼 것이고 너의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다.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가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바닥에 새기셨듯이 그리고 내가 너희를 잊지 않는다. 끝까지 구원하여 낼 거고 만방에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게 할 것이다. 결국에는 내 이름을 드높게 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에서 약속하시듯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못자국 난 손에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내가 너희들의 이름을 새겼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이름을 당신의 손에 새기기 위하여 당신의 온몸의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그 희생을 말미암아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지 진정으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인지 세상에서 똑같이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은 알아볼 수 없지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일을 이루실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오늘 하루 우리 마음에 새기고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함께 너는 내 아들이라 찬양을 부르면서 나를 만드신 그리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같이 고백합시다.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바닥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희를 영원히 잊지 아니하노라. 너희를 회복시킨다 라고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여 주셨고, 또한 돌아와서 하나님의 구원을 세계 만방에 보여주셨듯이 하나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피 묻은 손으로 내가 너희를 새겼노라. 너희들의 가치, 내가 주인이고 세상에서 누구도 견줄 수 없노라 라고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기억하시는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오늘도 나의 주인 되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가며 감사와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